안녕하세요. 오늘은 먹방을 해볼 거예요. 오, 잠깐만요. 잠깐만요. 먼저 먹어야지. Good! 다음. 맛있다. 와우, 맛있겠다. 참치마요. 누나!
왜?
이걸 덜어줘야지. 안 덜어준 사람이 어딨어? 1번, 이거 1번. 1번 뜯으면 되지, 먼저. 이제 2번. 이제 2번 뜯으면 돼. 잘 뜯자, 좀. 오, 안 되겠다. 이 정도면 이렇게 해놔야겠다. 아? 맛있네요. Good! 쫀득쫀득해. 쫀득쫀득해. Good! 삼각김밥을 먹어볼게요. Good! Good! 뜨거워요. 같이 먹으니까 쫀득쫀득. 우리 한번.
응? 원샷? 안 됩니다. 쫀득쫀득하고 너무 맛있어요. 제니 크롱. 아, 찍어 먹었는데 맛있네요. 에? 잘못 뜯었네. 잘못 뜯었어요, 제가. 잘못 뜯은 게. 오. 맛있는 아이스크림. 진짜 초코가 맛있어.
구독과 좋아요 꾹꾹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. 다 먹었어! 누나! 누나 국물을 이렇게 많이 타서. 근데 어떻게 흘리는가? 좀 덜어야 하는가?